어두운 지하상가 주차장으로 선우가 걸어 내려오고 있다. 오늘따라 깜빡거리는 낡은 전등이 신경을 날카롭게 만든다. 선우의 저벅저벅 구두소리 말고는 들리는 게 없이 고요한 주차장 안
에휴, 새벽부터 무슨 일이람?
투덜대는 선우의 발소리 뒤로 발소리가 들린다. 흠칫 놀라며 뒤를 돌아보는 선우. 그러나 주차장 안 그 어디에도 사람은 보이지 않는다.
뭐지, 잠이 덜 깼나?
찝찝한 듯이 다시 걷는 선우. 저벅저벅 타박타박 분명 발소리가 맞다. 다시 뒤를 돌아봤지만 역시나 사람은 보이지 않는다. 그 순간 머리부터 발끝까지 소름이 돋기 시작한다. 다시 걷는 선우 뒤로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 선우는 뒤를 돌아볼 자신도 없다. 다만 전속력으로 차를 향해 달릴 뿐이었다. 저벅저벅저벅 뛰는 선우 발걸음 뒤로 타박타박 타박 쫓아오는 발걸음 소리도 빨라진다. 차를 보자 급하게 문을 열고 타자마자 문을 잠갔다.
헉, 헉, 허.
차를 타고 두리번거리는 선우. 그런데 금방까지 쫓아오던 소리도 형체도 보이질 않았다.
내가 잠이 덜 깬 건가? 예민해서 그랬나?
놀란 가슴을 진정하고 차에 시동을 걸었다. 습관처럼 룸미러를 무심코 쳐다보는 선우. 선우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다. 운전석 뒤에 헐떡거리며 씩 웃고 있는 눈과 마주쳤기 때문이다.